Sometimes 때때로 a person 사람은 동사 is acclaimed 칭송받다. 때때로 사람은 칭송받는다. As 뭐로? The greatest 가장 위대하다고 칭송받는다. Because 왜냐하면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답이 there is little 답 2번. There is little이면은 거의 없는 부정어고 basis 근거가 거의 없기 때문에 for 뭐에 대한 근거? Comparison 비교할 만한 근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누군가는 가장 위대하다고 칭송받는다. 18강 2번. 비교할 만한 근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치? For example 연결사 네모하고 예를 들면 바이올리니스트 장 큐벨릭 요 사람은 was 동사 acclaimed 칭송받았어. The greatest 가장 위대하다고. During부터 이제 반점까지. During his first tour 그의 첫 번째 순회 공연 투어. United States니까 미국의 순회 공연 동안에 가장 위대하다고 칭송받았다. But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when 뭐뭐 할 때 when impresario 기획자 솔 이 사람이 기획자 이 사람이 S, brought V, 데려왔을 때 him 그를 back to 다시 United 미국으로 State로 1923년에 다시 데리고 왔을 때 몇몇의 사람들은 thought 생각했대. 처음에는 얘밖에 없으니까 가장 위대하다고 이제 여겨졌는데 이제 몇 년이 지나고 다시 데리고 오니까 사람들이 그가 had slipped a little 약간은 slip 실력이 떨어졌다고 사람들이 생각한 거야. 어? 예전보다 많이 떨어졌네? However 그러나 솔 이 사람은 반점이 동격이니까 앞에 꾸며주지. 얘가 father 아버지래. 바이올리니스트 요 사람의 father인 이 사람은 thought 동사 생각했어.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한 거야. 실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he said 그는 말했어. My dear friend 나의 친애하는 친구들이여. 큐벨릭은 played 연주했습니다. 파니니의 그 콘체르토 협주곡을 tonight 오늘 밤 as splendidly 훌륭하게 as splendidly가 지금 연주하다 play 꾸며주니까 부사로 잘 온 거고 명사 꾸며주면 형용사 와야 되는데 부사 동사 꾸며주면 부사 오는 거고 as ever 지금까지 he did 여태껏 걔가 했던 것만큼 as 뭐만큼 훌륭하게 이제 연주했습니다. Today 오늘날 You have a different, 너는 다른 standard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You have, 너는 엘만을 갖고 있고 이 사람 그리고 the rest. 그러니까 옛날에는 얘밖에 없으니까 얘가 가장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몇 년 사이에 뭐 엘만도 왔고 헤이페츠라는 사람도 왔고 and the rest 나머지 애들도 다 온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른 애들이랑 비교가 되니까 이제 느낀 거지. 아, 얘는 그렇게 잘한 게 아니었구나. All of you, 너네 모두들은 have 동사 developed 성장했습니다. 뭐 발전했고 and grown 성장했습니다. In artistry 예술에서 예술성. 그러니까 니네들 눈이 높아진 거다. 테크닉 기법 그리고 above all 무엇보다도 in knowledge 지식과 그리고 appreciation 감식력에서 니네가 이제 감식력 감상을 잘 하는 거지. The point 요점은 뭐냐면 즉 you know 너는 안다는 거야. 뭘 더 많이 알게 됐다는 거야. 네 눈이 높아진 거야. Not 뭐가 아니라 the Kubelik이 plays less well. 저 실력이 덜 떨어진 게 아니라 니네들이 귀가 좀 고급이 된 거다. 이런 느낌. 주제 한번 적을게. 아, 문제 아까 그거 풀시스 먼저 풀어.